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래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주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시고 제자들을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이어서 한 제자의 요청으로 기도하는 방법과 끈질긴 기도의 중요성을 알려주십니다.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기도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마땅한 공경을 받기를 간구하고 내 뜻과 내 이름이 언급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영역에서 중심이 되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또한 아버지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곧 매일 영육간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이웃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며 위험에 들어 아버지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당당하게 구하시는 것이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밤중에 찾아가 먹을 것을 요구하는 것, 정중히 돌아가 달라는 부탁에도 끝까지 간청하는 것, 모두 친구 사이의 예의를 헤아렸다면 삼갔을 일입니다. 체면보다 시급한 필요가 있었기에 내린 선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이러한 끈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조정하려는 막무가내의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며 쉬 물러나지 않는 열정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유로 기도를 중단했습니까? 나의 나라를 위한 기도가 기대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포기해버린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끈질기게 기도할 일은 무엇입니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를 믿고 구하라고 하십니다. 기도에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흠이 많은 육신의 아버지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챙겨주시는데 완전하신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나쁜 것을 주시거나 좋은 것을 주시지 않을 리 없습니다. 혹여 우리가 짧은 지식으로 우리에게 무익하거나 독이 되는 것을 구하더라도 아버지는 우리에게 가장 유익하고 필요한 것, 곧 성령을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마음껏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좋은 것들을 받으면서 우리가 아버지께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도 배울 수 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아버지 나라와 영광을 구하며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